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샤넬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예전에 한번 올려드렸던 적이 있었긴 한데 굉장히 오래전이라 아마 대부분 까먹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평행이동법 또는 평행작도법 뭐 이렇게 얘기도 하죠. 평행이동법의 원리, 왜 이렇게 되는지 사실 이거 아시는 분 별로 안 계실 거예요. 자, 간단하게 원리를 설명드리고 평행이동법을 이용해서 two bank를 치는 방법, 그리고 다음 편에서는 평행이동법을 이용해서 긴 쪽으로 뱅크 샷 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화면에 이런 배치가 있단 말이죠. 대회전을 쳐도 되지만 키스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두께 조절도 신경을 써야 되고, 딱히 뭐랄까 다른 칠 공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two bank를 노려야 되는데, 이 two bank를 칠 때 입사반사를 이용을 해서 적당히 조준을 해서 감각적으로 이렇게 치다가 미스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two bank를 치는데 입사반사로 이렇게 될 때도 있지만 안 들어갈 때가 분명히 존재를 해요. 자, 그래서 이럴 때 평행이동법을 이용을 하는데, 평행이동법을 어떻게 이용을 하냐? 자, 내가 무회전으로 뱅크샷을 쳤을 때 요 정도 들어오면 득점이 되겠죠. 그러면 내가 떨어져야 하는 포인트와 수구의 중앙을 잡고 코너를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연결한단 말이죠. 그럼 요 라인을 그대로 이렇게 이동을 해요. 수구에. 그러면 제가 여기다 놓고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이동하면 한 5포인트 정도를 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치는 게 평행이동법이에요. 자, 그러면 이 평행이동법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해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내가 떨어져야 할 포인트와 수구의 중앙 부분을 연결을 해서 코너를 연결을 해요. 도대체 왜 이렇게 연결을 할까? 아, 여기부터는 약간의 이론인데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왜냐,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잘 안 까먹게 돼요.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수학 시간 같은 때도 단순히 외우면 금방금방 까먹는단 말이죠. 근데 원리를 딱 알려주고 이런 선생님을 만나면 그거는 굉장한 성인이 돼서도 머릿속에 쏙쏙 남아서 오래 기억이 갑니다. 그래서 평행이동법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이런 원리를 알려주는 내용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원리까지 알려주는 샤넬마스터 채널 아주 좋다. 자, 이런 배치가 있다고 쳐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가 여기 단쿠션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쪽 단쿠션에 공이 이렇게 있어. 근데 내가 이거를 쳐서 이 공을 맞추고 싶은 거예요. 근데 내 공의 위치가 이렇게 동일한 높이에 있을 때 내가 중간 지점을 무회전으로 치면 얘가 이렇게 맞겠죠? 얘가 이렇게 맞는데 내가 높이가 이렇게 달라. 우리가 소위 말하는 여기가 쿠션으로 생각을 했을 때 two bank가 이렇게 떴단 말이죠. 그럼 이걸 치려면 이게 이제 각 잡기가 애매하다는 거예요. 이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삼각형을 그렸을 때 삐딱한 삼각형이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치는데 잘 보세요. 우리가 내가 떨어져야 될 포인트가 이 노란 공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여기가 단쿠션입니다. 단쿠션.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중앙을 잡아요. 떨어져야 하는 포인트와 수구의 중앙을 잡고 이렇게 연결을 한단 말이죠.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 지점하고 이렇게 했을 때 반대편 거의 뭐 비슷한 지점에 이렇게 빨간 공이 생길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라인이 생기겠죠. 그럼 요 중앙에서 요 중앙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상태의 것을 자, 그대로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노란 공하고 요 각이 만나게 돼요. 소위 말하는 이등변 삼각형이 그대로 이동이 돼서 내가 원하는 떨어뜨리는 포인트에 입사반사로 진행되는 라인을 잡는 방법입니다. 자, 이해가 가셨나요? 예를 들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 공이 여기 있어. 얘를 맞추고 싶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가 단쿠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중앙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쳤을 때 이렇게 입사반사되는 여기니까 이런 식으로 라인이 생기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을 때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이해 가셨죠? 그런 원리에 의해서 평행이동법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평행이동법을 배웠을 때 내가 떨어뜨리는 지점 여기와 수구의 중앙을 연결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하라고 얘기를 이제 배웠단 말이죠. 근데 왜 이렇게 그을까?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왜 이렇게 그을까? 내가 맞아야 되는 지점과 수구의 중앙을 이렇게 연결을 해. 그 다음에 그대로 평행이동을 하면 거기 간대. 왜 그럴까 생각을 곰곰이 하고 막 이것저것 그려보고 했더니 아, 요런 원리구나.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포인트 가운데 중간 포인트를 잡고 코너로 연결을 해서 여기서 평행이동할 때 어림잡아 했을 때 어디쯤인지 헷갈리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럴 때는 중앙을 잡고 이렇게 그었을 때 큐와 수구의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가를 봐주시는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그만큼을 그대로 어차피 옮길 거기 때문에 곧 떨어지는 만큼 여기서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략 한 4포인트 정도를 보고 이렇게 치면 어렵지 않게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더 해볼게요. 간단하게 평행이동하는 원리를 설명을 드렸고, 어떻게 보면 뭐 간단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등변 삼각형을 그대로 옮겨서 입사반사 라인을 맞춰주는 겁니다. 그럼 내가 들어가야 하는 포인트와 하얀 공의 중간 지점을 어림잡아 놓고 코너로 연결해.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하얀 공까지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얼마나 이동하는지 여기서 이제 오차가 많이 발생을 한단 말이죠. 그럴 경우에 여기서 하얀 공까지의 거리를 눈 짐작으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한 7, 8 정도 움직인 것 같아. 그러면 여기서 그 정도를 이렇게 쳐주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오, 좋아요. 자, 아까 그 원리 이등변 삼각형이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모르셔도 돼요. 그냥 코너 연결해서 이동해. 그럼 끝. 오케이? 자, 간단합니다. 자, 거리가 멀면 아무래도 정확도는 떨어지죠. 왜냐하면 눈으로 이걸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자대고 야스퍼스 형님처럼 자대고 그어가지고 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분명히 오차는 있어요. 자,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떨어져야 되는 포인트와 수구의 중앙을 연결을 해. 그 코너를 연결을 한단 말이죠. 얼추 이 정도 코너는 포인트로 연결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올 거야. 그대로. 그러면 대략 한 칸보다 조금 더 온 것 같아. 그러면 그거를 보고 이렇게 치면 자, 충분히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내가 빨간 공을 원쿠션으로 맞추고 싶어요. 빨간 공을 원쿠션으로. 그럴 때 자, 중앙 부분을 코너로 아까 연결했지만 내가 떨어져야 되는 포인트가 허공에 떠 있어요. 그러면 얘가 여기에 단쿠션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단쿠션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가 코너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이쯤이. 그러면 중앙을 이렇게 연결을 해요. 이렇게. 아까 이등변 삼각형 말씀을 드렸죠. 거기서 그대로 이렇게 와서 저 부분을 이렇게 치시면 빨간 공을 맞출 수 있어요. 이 원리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코너가 아니에요. two bank를 칠 때 내가 맞춰야 되는 포인트가 이 단쿠션이기 때문에 코너로 연결을 하는 거지, 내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런 경우는 빨간 공을 내가 맞춰야 돼요. 빨간 공이 타겟 지점이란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two bank를 치실 때는 단쿠션이 목적지였기 때문에 코너를 연결을 했지만, 이런 경우에는 단쿠션이 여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러면은 이쯤이 포인트가 되겠죠. 그러면 중앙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해요. 그럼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연결을 한단 말이죠. 이등변 삼각형 그 원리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치면 이렇게 빨간 공이 맞는 겁니다. 무조건 코너가 아니에요. two bank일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코너로 연결을 해도 되지만, 요 방법, 지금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런 공을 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있어. 자, 물론 옆돌리기도 좀 어떻게 끌어가지고 회전 많이 줘서 코너까지 치면 가능하겠지만, 난 편안하게 여기까지 치고 싶단 말이지. 여기까지. 이건 좀 어려우니까 이렇게 놓읍시다. 자, 이 공을 나는 쳐서 여기까지 떨어뜨리면 더블 쿠션으로 득점이 가능해. 자, 그러면 나의 목적지는 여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 그럼 아까처럼 여기가 단쿠션 라인이 되는 거겠죠. 실제 two 쿠션보다 좀 앞이에요. 그럴 때 내가 얘를 쳤어. 그러면 공이 땅 가서 이런 식으로 맞고 이렇게 갈 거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날아가겠죠. 이때 여기까지 떨어뜨릴 수 있는 라인을 찾는 거죠. 그 얘기는 수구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자, 보세요. 여기서 여기 떨어뜨리려면 어떻게 쳐야 되냐? 이 중간 부분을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이렇게 갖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공이 이런 경로로 진행이 되는 거죠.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대로 놓고 내가 얘를 쳐. 그럼 여기가 출발이 되는 거예요. 만나니까 여기서 쳤을 때 중앙 부분을 놓고 이렇게 놨을 때 이런 식으로 날아가면 돼. 그럼 그 라인을 보고 우회전으로 두께에만 집중해서 이렇게 치는 거죠. 평행이동법을 이용한 더블 쿠션을 치는 방법, 뭐 또 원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평행이동법을 이용한 two bank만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더블 쿠션에 옆돌리기까지 막 지금 확장이 되고 있어요. 어쨌든 원리를 기억하시고, 얘는 떨어지는 포인트가 단쿠션이기 때문에 단쿠션과 수구의 중앙을 연결해서 코너로 연결을 하면 안 되겠죠. 왜냐? 1적구를 맞고 내가 수구가 여기서 날아갈 거기 때문에 1적구 옆에 맞는 수구가 위치에 출발하는 포인트가 이쪽으로 잡아야 돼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의 중간 지점 정도를 코너로 연결해서 그대로 이렇게 오는 거죠. 그럼 대략 1포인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약간의 물론 오차는 있겠지만 비슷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이 옆돌리기도 무회전으로 치고 싶어 입사반사를 이용하면 되는데, 자, 내가 어디 떨어지면 득점이 될지를 적당히 찾아야죠. 내가 이런 식으로 날라와서 이렇게 오면 대충 한 이 정도 떨어지면 이렇게 서 있는 각이니까 넉넉히 득점이 될 것 같아요. 또 이런 공을 빠른 속도로 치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러면 1적구 맞고 나가는 포인트와 여기 포인트를 잡아놓고 센터를 연결해. 그러면 이렇게 날라오면 대략 한 8? 조금 어려우니까 이렇게 해놓을게요. 두께가 너무 어렵다. 자, 8 정도를 이렇게 치면 비슷하게 득점 라인을 그릴 수 있겠죠. 시작했던 two bank로 마무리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행이동법, 이등변 삼각형의 원리 기억을 해주시고, 내가 도착하고자 하는 포인트와 그 포인트를 좀 잘 잡아주셔야겠죠. 흰 공과의 중앙 정도를, 이 정도면 중앙 되겠죠? 중앙을 이렇게 연결을 한 상태에서 그대로 오면 쟤는 여기 한 8, 7, 8 정도? 그러면 거기까지 무회전으로 땅 쳐놓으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그 무회전 3bank의 원리와 더불어 긴 각으로 평행이동법을 이용해서 뱅크샷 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